국내 일부 증권사에서 간밤 미국 주식 거래가 한때 먹통이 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메리츠증권, NH투자증권, 대신증권, 카카오페이증권, 토스증권 등 다섯 곳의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 엠티에스에서 주문 접수가 일시 중단된 건데요. 모두 미국 현지 중개사의 전산장애가 원인으로 확인됐습니다. 문제는 팔 일 밤 미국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던 시점에 발생했습니다. S&P 오백 지수는 영 점 오팔 퍼센트 오른 육천칠백오십삼 점 칠이 포인트, 나스닥 지수는 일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한 이만 삼천사십삼 점 삼팔로 마감하면서 투자 열기가 높아졌지만 국내 투자자들은 거래 장애로 불편을 겪어야 했습니다. 토스증권은 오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 시 사십칠 분까지 일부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지 않았다고 공지했고, 대신증권도 현지 주문 훼손 문제로 주문이 지연됐다가 조치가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메리츠증권 역시 열 시 사십 분부터 약 팔 분간 현지 시스템 문제로 주문 접수가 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증권 업계 관계자들은 국내 증권사들이 공통적으로 이용하는 미국 현지 브로커의 전산장애가 동시다발적인 오류로 이어진 것으로 보인다며 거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다중 중개라인 구축 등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서비스는 대부분 정상화됐지만 투자자들은 고점 장세에서의 거래 지연의 불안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투자자들의 해외 주식 거래 비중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 만큼 이번 사태를 계기로 글로벌 브로커 시스템 리스크 관리 강화가 불가피해 보입니다.